여기까지 이제 제 작품을 읽어드렸는데 어떠신가요? 피천득 선생님의 것과는 느낌이 많이 다르죠. 그러면서도 비유가 많다는 점에 있어서는 아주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이와 같이 자기가 좋아하는 작가의 작품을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사숙한다고 할까요? 모방이란 말은 좀 그렇고, 이 모방에 대해서는 너무 이렇게 거부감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모방하니까 이제 거부감이 드는 건데, 모방이 아니라 뭐라고 할까요? 재창조라고 할까요? 세계 문학사상 괴테는 두 번째가라면 서러워할 최고의 문학가 중 한 사람이죠. 근데 그 대표작이 파우스트란 말이에요. 근데 파우스트의 기본 구상은 구약성경 욥기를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구약성경에 보면 욥이라고 하는 의인이 있었는데, 어느 날 악마가 하느님한테 오니까 하느님이 욥을 자랑을 해요. 쟤와 제가 얼마나 신심이 좋고 나한테 잘하는지 몰라. <laughs> 그러니까 악마가 고생 안 해봐서 그래요. 고생시켜봐요. 고생시키면 하느님 욕할 거리요. 그래? 그럼 한번 내기해볼까? 그래가지고 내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생 한번 시켜봐라. 그 대신 몸에는 손대지 마. 그래서 고생시켜요. 그런데 마음 안 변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악마가 다시 오니까 거봐 내 말 맞았지? 하느님이 그러니까 몸에 손 못 대게 했잖아요. 몸에 손 대볼게요. 그래 몸에 손 대봐. 그래갖고 이제 몸에 손을 대가지고 온몸에 막 고름이 생기고 진창이 되고 막 거기다가 이제 가족까지 막 다 죽고 막 가난해지고 막 고난이 시작되니까 비로소 이제 하느님을 원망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다시 하느님에게 돌아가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과 악마의 내기, 그 내기의 대상으로서의 욥이라고 하는 컨셉이 파우스트에 그대로 적용이 돼요. 파우스트를 놓고 역시 메피스토펠레스라고 하는 악마와 하느님이 내기를 걸거든요. 다만 고통을 주는 내기가 아니라 이번에는 쾌락을 주는 내기로 바꿉니다. 이 마음대로 해봐. 내가 악마의 재능으로서 젊게 해달라면 젊게 해주고, 옛날 세계로 돌아가려면 타임머신 타고 옛날로 돌아가게 해주고 다 해줄게. 그래갖고 그 쾌락을 마음껏 맛봐. 마음껏 맛본 다음에 야, 정말 쾌락은 좋은 거야. 이런 소리 하면 내가 이긴 거야. 악마가 하는 말이에요. 근데 끝내 만족을 모르면은 네가 이기는 거야. 이렇게 됐는데 역시 여기에서도 악마가 패배하고 파우스트는 영혼이 구제받는 걸로, 딱히 구제받는다 이렇게 돼 있지는 않지만 암시적으로 볼 때 구제받는 걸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욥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약간 약간 같은 컨셉 안에서 내용을 조금 바꾼 거죠. 이거에 대해서 당시에도 수많은 말들이 있었어요. 이 위대한 작가가 이렇게 베껴도 되는 거야? 구약성경을. 그래서 이제 만년에 10년간 비서를 했던 에커만이 괴테와 대화를 나눈 것을 책으로 냈잖아요. 괴테와의 대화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죠. 그 책에 그 얘기가 나와요. 이런 말 합니다. 구약성경 욥기 베낀 거잖아요. 그랬더니 괴테 말씀하시기를, 그게 왜, 그게 무슨 문제야? 나에게 그건 영광일지언정 부끄러운 일이 아니걸랑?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리고 넓은 의미에서 보면 완전한 창작은 없습니다. 수필이라고 하는 글을 쓰는 순간 수필을 내가 창작했나요? 수필이란 장르를 내가 만들었냐고요. 이미 있는 장르 이용해서 쓰는 거잖아요. 시를 쓴다. 시라는 장르를 내가 만들었어요. 소설이라는 장르를 내가 만들었습니까? 이미 그거부터 모방인 거예요. 그래서 호메로스에 대해서 한 작가는 모든 소설가는 호메로스에게 빚을 지고 있다 이랬어요. 호메로스가 기승전결 혹은 소설적 기법인 발단, 전개, 위기, 절정, 대단원 이런 방식으로 썼는데 남들도 그렇게 쓰니까 다 모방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은 완전 창작이 없습니다. 그래서 창작입니다. 창이라고 하는 것은 없는 걸 새로 만드는 것이고, 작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걸 또 만드는 거예요. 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작은, 문학 창작, 예술 창작은 완전히 무에서 유를 만드는 신과 같은 창조가 아니에요. 유인데 유에서 창을 보태는 거예요. 이미 있는 수필이라는 장르, 시라는 장르 안에서 하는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창작은 창적인 요소, 새로운 요소와 작적인 요소, 이미 있는 요소가 섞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파우스트 경우에도 이미 있었던 엽기라고 하는 부분은 자기고, 그러나 그 안에 내용을 완전히 바꿔서 주인공도 바꾸고 사상도 바꾸고 바꾼 것은 창이거든요. 그렇다면은 훌륭한 작품을 모방 내지는 재창조할 때 우리가 얼마나 그 창적인 요소를 많이 넣을 것인가가 문제일 뿐이지, 그 컨셉을 그렇게 갖고 왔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비난받을 일은 아닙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도 작품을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라고, 마지막으로 저의 글을 설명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것으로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우정, 김정빈. 우정은 은사시 나무다. 잎 넓은 플라타너스다. 부신 눈꽃을 피워 이고 탑인 듯 서 있는 우정은 겨울 향나무다. 우정은 생생하게 빛나는 신록을 바라보는 부드러운 눈길이다. 마주보며 심취하는 마음이기보다는 나란히 창가에 앉아 함께 빗줄기를 바라보는 거와 같은 우정은 서로가 서로를 탐내지 않는 사심 없는 심성의 교류다. 우정은 건강한 여름의 목소리다. 그러나 작열하는 7월의 태양은 우정에 속하지 않는다. 아침이 한낮보다, 저녁 어스름이 심야의 혼곤한 꿈보다 우정에 가깝다. 떨리는 바이올린의 가을 색조가 시와 사랑을 연상케 한다면 마치 격조 높은 수필과도 같은 우정은 겨울 아침을 두드리는 피아노의 청아한 음색을 지니고 있다. 우정은 진하게 무르녹는 향기가 아니니 차라리 그 향훈을 지탱해주는 꽃대궁이며, 동으로 서으로 자주 바뀌어 부는 바람이 아니요 언제나 변함없이 흐르는 시냇물이다. 또한 우정은 오 하고 부르짖는 격한 감탄사가 아니니 문장의 호흡과도 같은 쉼표이거나 말없음표다. 넓게는 사랑의 일부로서 우정도 때로 꽃을 피울 경우가 있다. 그렇더라도 그 꽃은 열정적인 붉은 빛이나 아스라이 침잠하는 자줏빛이 아니요 결고운 하늘빛이거나 요요한 강물빛이다. 흐드러진 영산홍보다는 서리찬 가을 국화가, 불타는 샐비어보다는 이슬 머금은 야생 백합이 우정나라의 조촐한 식구들이다.
벌거벗은 마음으로서만 우정은 길고 오래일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이 아무에게나 가능한 것은 아니다. 오직 순결한 이만이 변함없는 우정을 이룬다. 그러면서도 위대한 이에게는 오히려 친구가 있기 어렵다. 제비꽃은 제비꽃의 친구요, 진달래는 진달래의 친구일 뿐이다. 앉은뱅이 개꽃나무가 꼿꼿한 전나무와 더불어 겨울을 함께 이겨낼 수는 없는 일이다. 언제 어디서나 벗은 아름답다. 고독과 실의 때에 벗은 그 슬픔을 반감시켜주고 득의와 환희의 곳에서 벗은 그 기쁨을 배가시켜준다. 말을 꾸미거나 부추기며 들뜨게 해서가 아니다. 좋은 벗은 친구를 침착하게 한다. 그저 묵묵히 지켜보기만 하는데도 그가 나와 기쁨과 슬픔을 함께하고 있음을 느낀다면 그 우정은 오히려 확고하다. 지기를 위해 죽는다는 말은 참으로 씩씩하다. 지음의 벗이 죽자 거문고를 버렸다는 이야기는 오래오래 나를 감동시킬 것이다. 어린 왕자는 혹성에 두고 온 장미꽃을 생각하며 모래벌에 쓰러져 울었다. 이 아름다운 길들임의 관계는 자칫 삭막해질 수 있는 우리의 삶 위에 뿌려지는 핏발 같은 것이다. 자욱한 흙먼지에 제 본래의 빛을 잃고 있던 산과 들은 한 줄기의 소나기 뒤에 다시금 청신함을 회복하게 된다. 우정을 확인하고 우리는 부정의 늪으로부터 눈부시게 비상하여 한 마리의 새처럼 긍정의 창공을 힘차게 솟구쳐 오른다. 화사하게 피어나는 향그러운 사랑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러나 일상의 리듬을 맑히며 흐르는 우정 또한 아름다운 삶의 결이다. 사랑은 때로 퇴락하여 우리를 슬프게 하기도 한다. 그러나 언제 어디서나 우정은 장하다. 겨울이 되면 내 고향엔 유독 눈이 많이 내렸었다. 연 한 폭 뜨지 못하던 폭설 깊은 산마을, 그 꿈꾸는 듯한 은백의 나라에 북풍은 칼날처럼 몰아치곤 했다. 그때 앞산 위에 청청하게 서서 겨울을 견디던 몇 그루의 전나무들, 도심 속의 계절이 맵고 시림을 느낄 때마다 나는 몇 그루의 늘 푸른 우정을 그리워하곤 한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